쎄쎄쎄 닮음, 싸스 닮음, 아 닮음 이렇게 불러볼 겁니다. 안녕하십니까. 수학을 이야기하는 수력발전소장 호빵쌤입니다. 오늘 이야기를 갖다가 하고 싶은 거는 이제 도형의 닮음 부분인데요. 그 닮음을 주제로 해서 일반적인 삼각형의 닮음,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의 닮음, 이런 부분들까지 앞으로 영상에 좀 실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일반적인 도형의 닮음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시작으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. 삼각형의 닮음 조건을 갖다가 먼저 좀 아셔야 되는데, 삼각형 닮음 조건에는 크게 세 가지, SSS 닮음, SAS 닮음, AA 닮음, 이렇게 세 가지가 지금 있습니다. 근데 지금 미리 조금 우리 좀 배경 지식으로 알아야 될 부분이 있는데, S는 이제 사이드라고 해가지고, 그러니까 우리말로 이제 변으로 해석을 갖다가 하시면은 지금 될 거고요. A라고 하는 거는 앵글, 그 세 개의 각들을 갖다가 angle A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. 삼각형의 합동, 그 합동의 첫 번째가 SSS 합동, 그 다음에 SAS 합동, 세 번째가 ASA 합동, 이렇게 세 가지가 지금 있었습니다. 이제 SSS 합동이라는 얘기는 side, side, side니까 두 개의 삼각형을 갖다가 지금 비교를 할 때 첫 번째 사이드가 똑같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이드가 똑같고, 세 번째 사이드가 다 똑같아 버리면 삼각형 A, B, C, D, E, F가 있을 때 얘는 완벽하게 합동이야 라고 지금 불러주는 녀석이었죠. 그러니까 SSS 합동은 결국 side, side, side를 이야기를 한다. 두 번째 SAS 합동은 side, angle, side거든요. 이 순서 그대로 좀 잘 좀 기억하셔야지 지금 되겠습니다. 그래서 삼각형 두 녀석을 갖다가 놓고 지금 보면 첫 번째 사이드와 두 번째 사이드 앵글은 두 변 사이에 들어있어서 그냥 각도라고 하지 않고 끼인 각이라고 꼭 불러주셔야 돼요. 끼인 각. 그래서 두 개의 변과 그 사이에 끼인 각의 크기가 똑같을 때 요렇게 둘이 똑같으면 나중에 두 번째 삼각형을 첫 번째 삼각형에 포개었을 때 완전히 포개어지는, 이렇게 포개어지는 걸 합동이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두 삼각형 합동이 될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, 세 번째 ASA 합동이요. 이때에도 지금 S side를 갖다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사이드를 기준으로 해서 왼쪽, 오른쪽 양 끝에 앵글들이 있으니까 왼쪽 각은 왼쪽 각대로, 오른쪽의 각은 오른쪽의 각대로 지금 똑같을 때 두 삼각형은 완전히 포개어지고 그때 합동 조건을 ASA 합동이라고 지금 불렀었거든요.
여기 있는 이 테마를 그대로 갖고 와 닮음에서 이야기를 합니다. 닮음의 약속은 한 도형을 확대하거나 축소를 갖다 했을 때 두 번째 도형과 완전히 포개어지면 두 도형은 닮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 일종의 미니어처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. 아주 크고 괜찮은 그 건물들을 그대로 줄여서 만들어 놓은 그 모형들은 닮았다고 볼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생각하시게 되면 닮음이 뭔지는 알 수 있을 거고, 저런 닮음 중에 특별히 1대1 닮음을 기존의 합동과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지금 되돌아와서 우리가 지금 SSS 닮음을 갖다 얘기하려고 하는데요. 작은 삼각형이 하나 있고 큰 삼각형이 하나 있는데, 예컨대 이 두 친구가 두 배로 지금 커졌다. 그러면 여기 있는 두 번째 대응변도 두 배로, 세 번째 있는 친구도 두 배로 지금 커지게 지금 되는 경우, 즉 세 쌍 대응변 길이의 비가 똑같다면 우리는 두 삼각형은 닮았어 라고 얘기하고 이렇게 S자를 옆으로 뉘어 쓴 것 같은 기호를 갖다가 써요. S자를 쓰는 거는 닮다라고 하는 말이 similar라서 영어로, 영어 similar, 그 similar의 머리 글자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기호로 사용하고 있다. 첫 번째 삼각형 ABC와 두 번째 삼각형 DEF가 서로 similar하다. 근데 그 이유는 side, side, side 세 쌍의 변의 길이비가 똑같기 때문입니다. 두 번째, 두 도형이 SAS 닮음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역시 사이드부터 따져볼 생각이에요. 첫 번째 친구가 이렇게 지금 가서 두 배로 늘어나고, 두 번째 친구가 이렇게 대응되어서 두 배로 늘어나고, 세 번째 여기 있는 요 각도, 이 각도가 똑같아야 됩니다. 각도는 달라지면 안 돼서. 그래서 두 쌍에 대응되는 변의 길이의 비가 똑같고 그 사이에 끼어 있는 이 각의 크기는 똑같아야 돼서 side, angle, side 닮음이야 라고 생각해 주시면 지금 돼요. 세 번째에 있는 AA 닮음이라고 하는 것은 삼각형의 안쪽에 있는 각도를 전부 다 더하면 180도일 거거든요. 그러니 예컨대 이 친구가 한 40도, 이 친구가 한 30도 돼버리면 합이 70도에서 이 위의 각은 110도가 되는 게 너무나도 당연합니다. 그러니 커다란 삼각형도 40도, 30도, 110도에서 둘이 완벽하게 각도가 셋 다 똑같게 되는 거죠. 원칙적으로 세 각이 다 똑같아야 왼쪽 건 확대해서 오른쪽이 되고 오른쪽 그림은 축소해서 왼쪽 그림이 되겠습니다만, 방금 전 얘기했다시피 삼각형 안쪽에 있는 각도를 깡그리 더하면 180도라고 이야기를 했으니 두 개의 각만 서로 똑같다라고 하는 거를 갖다가 밝히게 되면 당연히 둘은 similar 할 수밖에 없어요. 한번 정리를 해 보도록 할게요. SSS 닮음은 세 개의 S가 나왔으니까 세 쌍이 나와야 돼요. SSS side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대응되는 변의 길이를 가지고 올 거고요. 둘은 닮은 녀석이라 완전히 크기가 똑같다는 보장이 없거든요. 그래서 비율이 되게 중요합니다. 이 비가 나중에 닮은 비가 될 거예요. 세 쌍 대응변의 길이 비가 똑같을 때 우리는 두 삼각형이 similar해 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. 그 다음에 두 개의 사이드와 그 사이에 앵글이 들어있는 구조니까 삼각형 두 녀석을 가지고 왔는데 두 쌍 대응변을 쳐다보니까 그 대응변의 길이의 비율이 똑같고 똑같고 그리고 끝나면 안 돼요. 그 사이에 지금 A가 끼어들어갔거든요. A는 앵글이라고 했으니까 그 끼인 각의 크기, 각은 크기라고 말씀하셔야 돼요. 각은 크기, 길이는 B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. 그 끼인 각의 크기가 지금 똑같은 상태가 지금 된다면 우리는 SAS 닮음이야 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. AA 닮음은 앵글만 두 개가 지금 나와 있잖아요. 그러니까 두 개의 쌍에 대응되는 각을 가지고 올 거고요. 그 두 쌍 대응각의 크기만 살피시면 됩니다. 대응각의 크기가 똑같은 상태가 지금 된다면 우리는 두 도형이 닮았어. 근데 그 닮음의 이유, 그 조건은 AA 닮음이야 라고 이야기를 갖다가 합니다. 이거 매번 SSS 닮음, SAS 닮음, AA 닮음 이게 말하는 게 조금 불편해서 수학적으로 약속된 건 아니고요. 그냥 제가 불러보는 그런 발음이에요. 쎄쎄쎄 닮음, 사스 닮음, 아 닮음 이렇게 불러볼 겁니다.